안녕하십니까. 인자 강사 이호석입니다. 노골적으로 강의하죠. 돌 맞아 죽는 것이 개그지처럼 사는 것보다 낫겠습니다. 인기가 없어도 윤석열처럼 대통령으로 누려야 되죠. 그런데 정말 죽음이 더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한마디만 하죠. 어차피 개고생하는 백성들이 7, 80%이고 처처에서 전쟁으로 죽어가고 있고, 한국의 거린들도 많고 죽지 못해 사는 사람들도 많죠. 그런데 개고생보다 더 비참한 것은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고 또 주일성수 11조 하면서 헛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삼신숭배, 그거 개고생이에요. 그거 인생 낭비예요. 그거 비참한 거예요. 그거 처참한 거예요. 방송을 들으신다면 삼신숭배 벗어나세요. 네, 그렇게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자살하는 게 나아요. 삼신숭배, 그 비참한 거예요. 허경영 총재가 그런 말 하죠. 자살하는 자가 행복하다. 자살하는 것도 복이다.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자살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죽지 못해 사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자살할 권리도 없어요. <laughs> 그런데 삼신숭배는 자살보다 더 비참합니다. 삼신숭배, 그거 비참하고 처참한 거예요. 저도 40년 동안 그렇게 비참하고 처참하게 시간을 낭비하고 인생을 개박살 냈죠. 어찌합니까? 이제라도 내가 인자학을 깨닫고 강의하니 감사하죠. 자, 방송 들으신다면 삼신숭배 버리세요. 버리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리고 그렇죠. 자영업자들 다 파산 직전이고 백성들 다 죽지 못해 살죠. 하루하루 뻐겁게 살죠. 그렇죠? 인자 강의 들으세요. 영생의 소망으로 거지 나사로처럼 하루하루 인자와 동행하면서 사세요. 그렇습니다. 어차피 언젠간 죽어요. 영생을 얻어야 행복합니다. 솔로몬의 부귀영화도 꽃 한 송이만 못하다고 성경은 기록됩니다.